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어, 일월 일일입니다. 어, 일월 일일 첫 영상, 어, 이천이십 년도의 증시, 예, 이 증시를 통해서, 어, 얼마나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을지, 그리고 증시 이천이십 년도의 방향성, 어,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어, 어느 누구나 지금 다 급등을 예상하고 있고 상당히 좀 좋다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얘기들을 들어본다라고 하면 그 말씀하시는 분들을, 어, 제가 이제 반대로 말씀을 드리거나 거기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자, 이제 국내 증시, 어, 제가 수개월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어, 전 세계 글로벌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시-, 증시를 봤을 때 코스피가 가장 낮은, 예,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제가 차트상에서, 어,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대형주에 대한, 코스피 대형주에 대한 집중적인, 어, 매매를 하셔도 좋다. 그리고 저도 역시, 어, 대형주를 가지고 매매를 많이 했고요. 근데 지금 와서, 지금 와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지금 국내 증시가 저평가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예, 이제 와서, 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위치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 어, 어느 정도 횡보가 나왔다 라고 하면 뭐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바닥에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꼭 이런 데서 증시가 폭발할 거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어, 그러한 얘기, 급등을 할 것 같다, 급등을 할 것 같다도 아니고 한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의 예, 그 직업이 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급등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것을 제가 이따가, 어, 차트상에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고요. 주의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어, 화산 폭발된 사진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했지만 이렇게 수익이, 어, 분출하는, 어, 아주 이렇게 뜨거운 예, 이런 모습 어, 보면은 참 계좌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좋겠지만 반대로 생각한다 그러면 이 엄청난 열기에 예, 계좌가 녹을 수가 있습니다. 항상 두 가지, 예, 한 가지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사진을 보시고 자, 좋다, 아, 기분 좋다, 아, 수익이 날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항상 이 두 가지의 생각, 예, 이것을 꼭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급등에 대한 얘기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왜 급등만 얘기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사람들의 입장, 예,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투자자분들한테는 위험할 수 있다는 것. 하지만 이것을 급등할지 안 할지, 어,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먼저 캔들을 제가 하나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봉이든 예, 음봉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 연차트, 자, 연봉으로 봐야 됩니다. 이게 연차트입니다. 자, 자, 연차트인데 이게 자, 이천십구 년 예, 봉, 그러니까 연봉으로 봐야 되죠. 이렇게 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글씨가 뭐 니은이든 이응이든 예, 그냥, 예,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것을 확인을 해야 되느냐. 이천십구 년도 연차트에서 캔들, 그러니까 캔들로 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반을 잘라야 됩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제가 좀 글씨를 좀 써보겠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도, 아이고, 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여기에서 자, 이 중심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이 연차트에서 이 연봉에 대한 이런 캔들, 이 캔들을 분석할 때 좀 기초적인, 아주 기초적인데 이러한 내용을 얘기를 하지 않고 단순히 어, 국내 증시가 저평가돼 있다, 뭐 다른 글로벌 시장은 다 상승한다. 지금 단순히 지금 이 내용이거든요. 음, 급등한다라는, 그렇게 따진다라고 하면 십구 년도도 마찬가지고요. 십팔 년도도 마찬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항상 국내 증시는 저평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만 가지 못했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외인뿐만이 아니라 국내에 있는 투자자들도 국내 증시보다는 예, 외국의 다른, 다른 나라의 증시에 예, 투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종목을, 자, 이런 두 쪽, 어, 그러니까 세 종목을 이렇게 보면, 자, 우리가 순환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쪽 테마가 상승하면 여기서 빼서 하락한 테마에 들어가고 빼서 하락한 테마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이것을 가지고서는 이제 돈이 국내로 몰릴 것이다. 예, 단순히 지금 이 논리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여지지 않습니다. 어, 그것을 안다라고 하면 또 그게 맞다라고 하면, 자, 우리가 증시 자체에, 국내 증시에서 뭐 십 년이고 이십 년 우리가 주식을 해봤지만, 그러한 상황에서 자, 십 년 동안에 예를 들어서 몇 번이나 그런 모습이 나오냐라는 거죠. 단순히 그거 하나를 가지고 이때, 어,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모든 예, 현금을 끌어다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 논리는 예, 저는 맞다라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증시 자체에 있어서 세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다른 나라가 올라가고 우리나라가 올라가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이게 그 따라갈 것이다. 저는 따라가는 것이 단순히 어떤 뭐 코스닥, 예, 중소형, 예, 특히 소형주처럼 그렇게 뭐, 어, 대장주가 가면 그 다음에, 어, 후속주가 간다. 이런 형식처럼, 어, 전체적인 국내 증시가 다른 나라의 증시를 따라갈 거다라는 것은, 예, 그것은 좀 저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갈 수도 있겠지만 너무 확실성 있게. 근데 그러한 모습을 예전에는 어떻게 그렇게 보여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예를 들면 이거죠. 미국 증시가 이렇게, 자, 미국 증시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움직, 같이 그냥 움직이는 형태였지, 미국 증시가 이렇게 가는데 국내 증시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간다. 이런 모습을 그렇게 흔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이러한 단순히 이런 논리를 가지고서는, 어, 국내 증시가 이제 급등한다라기보다는 일단 국내 증시 자체에서 확인을 하는 것이, 예, 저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른 나라가 가기 때문에, 예, 따라간다. 예, 그러한 것은, 예, 조금, 예, 일단 뒤로, 예, 버려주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이제 그림을 그리고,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캔들입니다. 그리고 자, 중간을 자릅니다. 예, 정확하게 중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중간이라고 이렇게, 어, 생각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가의 흐름이 위에서 이렇게 시작하던 밑에서 시작하던 상관없이 일단 이 캔들에 대한 중간 가격 위로 올라가는지를 봐야 됩니다. 올라가고 나서 안착을 하는 모습이 나와야지만, 예, 급등을 할 수 있는, 예, 아주 기본적인, 예, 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글쎄 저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차트를, 예, 캔들을 분석할 때 어느 정도 나왔던, 예, 근거가 좀 있다. 이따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지만, 예, 대세 상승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얼마 전만 해도 주가가 빠졌을 때, 자, 이건 제 얘기가 아닙니다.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때 불과 몇 개월 전이에요. 이때 뭐라고 얘기했죠? 아, 국내의 경기가 상당히 좋지 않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기억하시죠? 근데 지금 올라오고 나니까 뭐라고 하죠? 국내 증시가 살아있고, 예, 국내 증, 예, 경기가 살아있고, 이런 국내적인 이 경기에 따라서 뭐 주가도 이제 급등을 할 것이다. 단순히 얘기하면 이 내용입니다.
제가 봤을 때 국내의 경기 점점 안 좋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글쎄, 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과연, 어, 지금 직장생활 하고 계신다든지 뭐 사업을 하신다든지 어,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주식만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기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다, 단순히 뭐 통계적인 부분, 데이터적인 부분만 갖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경제 생활을 하면서 그것을 정말 피부에 느끼는지를 좀 알고, 예, 이런 얘기를 좀 했었으면 좋, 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땐 경기가 점점 어렵습니다. 어, 물론 있는 분들이야 뭐 좋을 수 있겠지만 지금 뭐 서민층뿐만이 아니라 좀 더, 예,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점점 어렵다. 근데 무엇을 가지고, 예, 경기가 좋아진다. 그래서 증시가 급등한다. 어, 전, 예, 전혀 거기에 대해서 설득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단순히 그냥, 예, 저평가, 예, 다른 나라가 가니까 안 갔다. 예, 지금 이 내용입니다. 어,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된다. 어, 좀 그런 것은 계속 확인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예, 드려보고요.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냐면 이 자리에요, 이 자리. 자, 지금 너무 저는, 어, 좀 그런 게 뭐냐면 이런 데서 급등한다, 급등한다 해놓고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예, 또 다시 없었던 일, 예, 이 일들이 없었던 일처럼 다시 여기서 이제 급등한다, 급등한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 제 영상을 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른 남 얘기를 한다라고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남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지금은 다 모든 분들이 다 급등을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 자리에서. 이때도 급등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때도. 그리고, 어, 이 자리, 이 자리에서도 급등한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의심스럽다. 어, 그렇게 무조건 생각할 게 아니라 한번 확인해야 된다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이런 자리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 제가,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예, 물론 뭐 어떤 누구의, 어, 뭐 그런 뭐 문제가 아니라 여기에서 이제 뭐 빠졌을 때, 아, 국내 경기 뭐 수출뿐만이 아니라 내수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좋지 않다라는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 요렇게 올라왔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다 해결되는 것처럼 미중 무역 협상, 일본과의 관계, 국내에 대한 모든 그런 거, 뭐 북한이 어떻게 얘기를 하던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좋다. 예, 지금 그 내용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여기에서 지금 단순히, 어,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무조건 올라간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꼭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파동으로 본다라고 하면 예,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나올 수도 있지만 무조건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확인을 꼭 예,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캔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코스닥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전 캔들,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급등을 한다 안 한다, 급등이라기보다도 상승을 한다 안 한다에 대한 기준. 자, 이 전 캔들을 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급등을 했던 캔들 뿐만이 아니라 하락을 했던 캔들을 본다 해도, 자, 먼저 빨간색이 나오는 자, 이 캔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 캔들을 봐야 된다. 그러면 지금 정확하지 않지만 이해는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얇은 몸통의 중간을 이렇게 제가 잘라보겠습니다. 잘라보면, 자, 여기를 잘 보십시오. 잘랐을 때의 위치가 지금 어떻게 밀렸다가, 밀렸으니까 꼬리를 달죠. 그쵸? 밀렸다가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양봉 만들어주고 지지가 됐죠. 그래서 급등을 하는 모습, 그러니까 상승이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상승에 대한 부분. 자, 여기 캔들을 잘라보겠습니다. 자, 내려오지 않죠. 이 중간까지 내려오지 않고 바로 올라가죠. 그러면 내려와도 상관없습니다. 내려오고 올라가면 됩니다. 이 라인을 지켜준 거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어느 정도 빠지죠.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급등을 한다라는 것은 양봉에서 양봉이 아니라 원래는 음봉에서 측정을 해야, 계산해야 됩니다. 양, 그러니까 음봉에서 양봉으로 바뀌어야지 양봉에서 양봉으로 가는 것은 뭐 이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은 왜? 지금은 이천십구 년도가 음봉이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음봉에서 양봉 전환되는 시점을 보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그럼 여기죠. 자, 이 자리 보겠습니다. 음봉에서 양봉을 만들어주는 이 자리. 자, 이 가운데 자리를 보시면 됩니다. 이 캔들 가운데요. 자, 여기서 밀립니다. 여기에서 밀렸을 때 이 밑으로 빠졌을 때는 상승한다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지금 보면 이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 음봉, 자, 검정색으로 좀 할게요. 이 자리를 돌파하고 나서 밀리지 않는 상태에서 가야 됩니다. 이 기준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음봉, 자, 이천십팔 년도에 이 자리를 보겠습니다. 이 자리를 자, 확인하겠습니다. 이 자리가 만약에 이천십구 년도에, 자, 이천십구 년도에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항상 급등할 거다라는 얘기를 나왔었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 급등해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예, 지금 그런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에 대한 부분, 자, 올라갔다 결국 빠지죠. 빠지니까 증시가 밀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번 연도겠죠. 그러면 이번 연도 우리가 이것을 안다. 지금 급등한다, 급등한다라는 예, 내용도 매년마다 나옵니다. 지금 어, 뭐 유튜브나 뭐 다른 영상에서 그게 다 삭제가 된 것뿐이지 주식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자, 뭐 이 신년에 대해서 어떤 내용 때문에 급등한다, 뭐 그런 내용들. 어, 제가 너무 지겹게 그 얘기들을 매년 듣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예, 이렇게 처음 시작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좀 예, 한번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다 예, 좋다라고 해야 되는 입장들. 그리고 여기서 보신다라고 하면 중간이 대략 육백칠십오 포인트입니다. 대략이요. 그러면 코스닥이 자, 육백칠십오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상. 자, 육백칠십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라인대가 육백칠십오입니다. 이게 지금 오늘 설정한 게 아니죠. 이거는 자, 어, 이번 연도 제가 어, 한 중반인가요? 네, 여름 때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예, 여름 때 어, 제가 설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스닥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육백칠십오다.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차트 분석에 있어서 상당히 좀, 예, 그렇죠. 좀 확실성이 없고, 예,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 때문이라도 저는 영상 그대로 남기고 이 라인을 제가 지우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이 라인에 대해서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라인대가 뭐냐, 이제 이렇게, 어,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지금 보시면 결과적으로 보면, 자, 연봉에서 중간의 가격인 육백칠십오, 예, 나오시죠. 그래서 이 자리는 반드시 뚫고 안착을 해야 된다. 제가 수개월 동안 말씀드렸던 라인대가 이렇게 정리를 해보는 지금 시점에서 이런 가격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아주 쉬우면서도 단순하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어느 누구도 얘기 안 하는, 예, 이런 것을 우리가 그냥 알아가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지만, 예, 그래서 육백칠십오를 뚫고 안착을 못하면 대세 상승이고 뭐고 없다. 뭐 경기가 아무리 좋던 뭐하던, 뭐 외, 어, 다른 글로벌 시장이 올라가던 뭐하던 그것은 걔네들 얘기고, 일단 우리는 국내 증시를 매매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무조건 따라간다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미국 증시가 급등하고 다른 나라 증시 급등했을 때 왜 이런 자리에서는 그런 얘기를 못하느냐? 당연히 못하죠. 밀릴 것 같으니까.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고 나서 인제서 급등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샀어야죠. 그렇죠? 막 논리가 안 맞습니다. 전혀. 그러니까 그런 내용만 막 어, 듣지는 마십시오. 그러니까 어, 급등하는 것도 안 된다, 급등이 안 된다가 아니라 확인을 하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에는 음, 좀 조심스럽게 매매하시고 어, 항상 우리가 뒤따라가는 예, 매매를 하다 보니까 항상 고점에 물리게 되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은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거 어, 꼭 어느 정도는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피도 같은 논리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